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낮에 어머니 조금 모셔다 드리고 오늘 병원 가시는 날이라 주문이 많이 없어서 낮에 일을 안 했어요. 그리고 날씨가 또 애매해가지고 할증이 또 안 붙더라고요. 춥기는 엄청 춥거든요. 근데 할증이 안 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이 다섯 시 조금 넘었는데 할증이 이제 붙기 시작을 하길래 지금 나오면서 비마트 두 개를 어, 배차 수락을 하고 비마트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픽업을 했습니다. 이 시간대에 퇴근 시간이라 차가 밀려요. 한, 한 일, 이십 분만 있으면 이제 도로 정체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, 시작이 될 것 같은데, 요 퇴근 시간만 살짝 지나면 뭐 주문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더라도 야간에 차로 배달하기가 하기는 뭐 괜찮습니다. 할증이 꾸준히 붙어준다면. 오히려 같은 주문량이면 낮에보다는 밤에 훨씬 나아요. 예, 운전하기도 편하고 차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거 지금 한 한두 시간 정도, 오늘 또 금요일이라 모르겠습니다. 금요일은 좀 정체 시간이 조금 길어지기 때문에 모르겠는데, 퇴근 시간 요 시간만 지나면 뭐 할증도 계속 붙어 있고 뭐, 음, 주문량도 좀 꾸준히 있어가지고 한 네다섯 시간 정도 해도 한 뭐 잘하면은 한 팔, 구만 원은 나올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좀 늦게 나와가지고 해가 좀 빨리 질 것 같아서, 어, 영상 오래 찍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댓글 관련해서 야간에만 평택 사시는 분 같은데, 야간에 잠깐 하면 얼마나 좀 될까라는 질문을 해주셔갖고 말씀을 드릴게요. 평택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차가 한번 경차하면 좋고요. 차량에 따라도 좀 다 조금씩 다른데요. 큰 차면은 좀 힘들고 작은 차면은 좀 운전하기 수월하고 그렇습니다. 어, 비마트가 평택에 있기 때문에 어, 비마트 위주로 하시되, 어, 음식 배달도 간간히 섞어서 하시면 좋습니다. 네, 가까운 데만. 네, 그리고 멀리 있는 거면은 또 치킨이나 피자 같은 경우, 네, 뭐 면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되고 차로 하시면은. 그리고 여덟 시부터 한 열두 시까지 한 네 시간 정도 하신다고 치면, 그러니까 할증 붙었을 때 시간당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선, 그리고 할증이 없을 때는 시간당 한 칠천 원, 최하 칠천 원, 최대 한, 어, 한 만, 만 오백 원, 만 천 원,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이제 근래에는 이제 날씨가 추워서 한 여덟 시부터는 대체로 할증이 무조건 붙어요. 그리고 주문도 꽤 있습니다. 날씨가 추워서. 그래서 뭐, 뭐 차량에 따라서 뭐 얼마나 하시느냐에 따라서 주문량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른데, 그렇게 제가 계산을 좀, 음, 해봤는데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주유비는 또 빠져야죠. <laughs> 하루에 한 네 시간 하시면 주유비 한 얼마냐, 정차 기준으로, 예, 한 네 시간 하시면, 하, 모르겠어요. 어디, 어디 멀리 가고 이러면은 모르겠, 모르겠지만 한 오천 원? 주유비 한 오천 원에서 육천 원? 예, 한 네 시간에 그 시간대만 바싹 하신다고 치면 쉬지 않고 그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뭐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대체적으로 주문이 꽤 있을 경우에 말씀드린 건, 어느 때는 주문이 하나도 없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또 이제 프리랜서 직업이다 보니 그렇게 딱 <laughs> 수입이 나오지를 않아요. <laughs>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또, 또 뭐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, 또 그날의 주문량에 따라 또 다르기 때문에 딱 얘기는 못 드리는데 제 경험상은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또 초보시면은 조금 더 안 나오겠죠, 아무래도. 저는 여기서 한 이십 년 넘게 배달 일을 했기 때문에 뭐 어디가 어딘지 다 알고 뭐 길 헤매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, 제가. 네, 그런 점 말씀을 드리면서 뭐 아무튼 좀 설명이 조금 부족하긴 한데요. 글쎄 그 댓글을 좀 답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이게 글로 쓰기가 조금 애매하고 그래서 말로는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 부족한 게 많습니다. 아무튼 하시려면은 야간 운전도 좀 괜찮아요, 요즘에는. 예, 할증이 붙어가지고. 할증이 없으면은 날씨가 춥지 않다는 거거든요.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주문량도 많아집니다. 할증도 붙고 해서 뭐 수입적으로는 좀 괜찮아요, 요즘 같은 때는. 그래서 평소 같으면 제가 아, 이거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잠깐 지금 하실 거면은 <clears throat> 뭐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근데 이제, 이제 요걸 뭐 일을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배민 같은 경우는 이제 보험도 들어야 이제 승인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험도 들어놓아야 되고 해- 하기 때문에 조금 절차상에 어, 시작을 하기가 뭐 그런 거는 예전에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어요. 추가로는 드리지 않겠습니다. 아무튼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네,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영상을 어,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내일부터 주말입니다. 예, 날씨 추워요. 건강 유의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